네.
아무도 없어, 그래, 지금. 봐봐. 그래서 이거 원래 오일팔 오월 이십칠일 날 그때 끝나고 나서 이야기를 할 때 부상자가 오백 명 안 됐어. 발표할 때 사백오십 명 됐어. 지금 뭐 말을 듣기로는 뭐 육천 명이 넘는다고 그래. 도대체 이거 이 어떻게 이거 전부 다 그렇게 이거 이 요거 이 뭐 그러니까 명단만 공개하고도 안 돼. 그 공적 내용을 봐야 한다니까. 과연 어떻게 유공자가 됐는가. 지금 그것이 제일 내가 당에서 이야기했는데, 저 뭐냐, 특검을 해서라도 저 바른미래당 합세하고 특검 해서라도 이것은 분명하니 빨리 밝혀야 돼. 내년 지방선거 안에 금년 안, 그, 안 되고 금년 상반기 안에 이거 밝혀져야지. 이게, 이게 안 밝혀지면은 이거 지금 사람들 보세요. 아까 사람 만난 사람들 또, 또 배고픈 갑이라고. 지금 사십 년 돼, 사십 년.
이게 광주 어르신들의 말씀입니다.
또 얻어먹으려고.
어, 광주, 현재 광주 계신 어르신입니다.
그러지. 사십, 사십 년. 그러면 사십 년 전에 내가 그때 나이가 한, 한, 한 서른 살 됐을 텐데 지금 봐봐. 육십 대나 칠십 대 된 사람들이나 근데 내가 지금 사람들 지금 내가 지금, 지금 무엇을 알아, 저거, 지금 오일팔을 저거.